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오늘은 단발머리도 가능한 반묶음 헤어스타일 해볼게요. top 부분 머리 묶어주시면 되고요. 머리 예쁘게 빗질해서 단단하게 고정해주시면 돼요. 단단하게 묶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 끝을 이렇게 쏙 작게 빼주시면 돼요. 밑에 머리도 같은 방법으로 묶어주시면 되고요. 남은 머리 같이 모아서 묶어주시면 돼요. 반묶음을 나눠서 묶어주신다고 생각하면 쉽겠죠? 최대한 두피 가까이 묶어주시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끝을 이렇게 쏙 빼주시면 돼요. 남은 머리가 길다면 묶은 머리 두 개를 모아서 이렇게 돌려주세요. 끝머리는 중핀으로 두피 가까이 고정해주시면 되고요. 머리가 짧다면 고무줄로 그냥 묶어서 두 개 모아서 묶어주시면 돼요. 한쪽씩 나눠서 약간 살짝씩 벌리면서 찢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머리를 조금씩 중간중간 중핀으로 잡아서 끼워주시면 돼요. 만약 머리숱이 많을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머리숱이 적다면 조금 더 많이 잡아서 끼워주시면 되고요. 원하는 부분을 살짝 손으로 잡아서 중핀으로 두피 가까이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. 끝까지 밀어 넣으시면 돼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벌려서 중간중간 조금씩 잡아서 해주시면 돼요. 숱 많으신 분들은 중핀이 나중에 튀어나오거나 고정이 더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소량씩 잡아서 해주시면 돼요. 스프레이로 잔머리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. 방법만 보시고 응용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쉽고 새로운 방법으로 제가 찾아올게요.